갑진년이 지나서 그 후년에도 들어오는 운때가 쭉쭉쭉 풀리겠구나. 너무 좋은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복이 들어오는구나, 운때가 들어오는구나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무당 서하신녀입니다. 2024년에 갑진년에 들어오는 우리 양띠분들, 우리 양띠분들은 대체로 온순해 보이지만 강한 이미지들, 끈기가 워낙 있고 내가 이겨내려고 하는 것들, 내가 가지고 싶은 것들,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에 대한 이런 욕구가 워낙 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항상 손에 얻고 마음에 얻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 하지만 마음은 그래도 여린 부분들이 많아요. 그게 보여지지 않는 분들이 많다. 그리고 대체로 남자분들은 머리가 좀 좋아요. 남자분들은 되게 섬세하면서도 똑똑하게 회사 안에서도 주요 인물처럼 보이는 분들이 많겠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을미생의 15년생 친구들은 활동량이 워낙 큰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고수, 다치는 것들 좀 조심은 해주셔야 된다. 이 친구들은 몸으로 움직인다 라고 했을 때 그냥 이런 예체능이라기보다 진짜 정의로운 일들 있죠. 이런 소방관, 경찰관 이렇게 활동적이면서도 정의로운 그런 일들을 하고 싶어 하시는 애기들이 많이 있겠구나. 부모님들이 이 친구들을 많은 직업군들을 보여주시고 활동하게 해주신다고 하면 애들이 공부를 하고 자라나면서 마음을 좀 잡는 부분이 도움이 많이 되겠다. 이 아이들 키울 때 그냥 평범하게 학원만 보내고 이런 것들이 아닌 진짜 같이 많이 활동을 해주시고 같이 움직여 주셔야 애기들한테 많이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다. 그리고 다른 걸로는 크게 들어오지 않아. 이런 사고수가 막 진짜 크게 사고가 나서 입원 막 이런 것보다 정말 깁스, 뭔가 찢어지고 뭔가 좀 부러지고 이런 기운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만 좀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계미생의 03년생 22살이신 분들이죠. 움직이는 기운들이 워낙 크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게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으면서도 얘기들이 많이 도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나를 보고 좀 판단하는 부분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좀 예민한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갑진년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볼 때 좀 차갑고 조금 냉정하게 보여질 수는 있다. 남들하고 좀 더 대화를 하려고 하고 좀 더 말을 해서 나의 상황을 좀 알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이게 구설이 그렇게 도는 게 보여지진 않거든요. 단지 내가 이걸 자꾸 막고 가리기 때문에 생겨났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갑진년은 평탄하게 그냥 흘러가듯이 흘러가듯이 가실 수 있겠다. 신미생의 91년 34살이신 분들, 이분들은 워낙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확실하다. 이건 이거, 이거 아닌 건 아닌 거 확실하게 딱딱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일하는 부분에서 사람들한테 인정을 많이 받는다곤 하지만 나보다 위에 상사가 나보다 일을 못하는 것 같아. 그러면 존중을 좀 안 해주는 <laughs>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좀 티가 날 수 있어요. 그게 원래는 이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살아왔단 말이야. 하지만 이 갑진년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마음에 안 들고 조금 나보다 못한 것 같고 이래도 그냥 웃으면서 그냥 넘어가던 아예 모른 척하고 넘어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구설을 피할 수 있고 나의 승진도 할 수 있다. 그렇지가 않고 이걸 다 잡아가고 마음에 안 드는 거 다 얘기하고 이러면 승진할 수 있는 기회를 조금은 놓칠 수 있어요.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요. 이 사람한테 제일 필요한 건 내 편이 좀 필요해요. 내 밑에 사람들 또는 내 동료들을 좀 더 챙기고 좀 더 안아주고 하나 더 알려주고 하신다고 하면은 갑진년이 지나서 그 후년에도 들어오는 운때가 쭉쭉쭉 풀리겠구나, 같이 안고 가려고 노력을 하신다 하면 너무 좋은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기미생이라 79년하고 46이신 분들, 마음의 정이 워낙 크신 분들이 많다라고 하셔요. 하지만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지켜보고 옆에서 가만히 있어주시는 분들이에요. 막 내가 나서서 움직이는 사람들보다 지켜봐주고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좀 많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가만히 있고 지지해주고 있는데 상처를 받는 모습이거든요. 왜냐면 이 사람들 주위 사람들 좀 급한 사람들이 많은가 봐. 조금 서운해하고 이런 기운들이 좀 들어올 수 있어요. 하지만 큰 이별수 이런 것까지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마음의 상처를 받기 때문에 이분들은 얘기를 좀 하려고 노력은 하셔야 되는 갑진년이다. 얘기를 안 하면 옆에 주위 사람들이 모른대. 주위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이 좀 많이 이렇게 모여있나 봐요. 상처를 받고 나면 또 급속도로 기분이 많이 다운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분들은 얘기를 좀 하려고 하고 나의 기분을 좀 표현을 하려고 하신다고 하면 그래도 이번 갑진년 잘 지나갈 수가 있겠다. 그리고 이분들이 뭔가를 새롭게 뭔가를 하고 싶어 하실 수 있어요. 내 사람과 같이 동업을 한다거나 뭔가 이런 기운들은 들어오는데 나쁘지는 않으세요. 그 대신 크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둘이서 그냥 조그맣게 사부작사부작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 그런 창업을 하는 건 괜찮다. 너무 크게만 움직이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미생이라 67년하고 58세이신 분들 이때까지 좀 많이 힘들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때까지 작년만 해도 마음이 좀 불안하고 초조하고, 근데 이 불안하고 초조하지만 이분들은 욕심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뭔가를 이뤄내야 되는데 그거를 못했기 때문에 더 힘들어했구나. 이번 연도에서는 그래도 내가 생각한 것보다 다행히 좀 흘러가고 다행히 내 손에 잡히고 마음이 안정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너무 겁먹지 마시고 그냥 그냥 흐름 따라 가자, 그냥 마음을 이렇게 내려놓고 나시면 차라리 더 잘 흘러가는 건 이 갑진년이 더 복이 들어오는구나, 운때가 더 들어오는구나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업적으로 들어오는 부분들, 일적으로 들어오는 부분들이 일단 움직임이 많이 보여지고요. 문서로 움직이는 기운들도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정미생분들은 이번 갑진년에 좋은 기운들 많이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을미생의 55년생 70세이신 분들이죠. 집안에 좀 일이 좀 생길 수 있어요. 이분들의 몸이 건강이 안 좋다기보다 집안에 좀 상문이 좀 들어올 수 있는 기운들이 좀 크게 들어오고, 사람이 좀 다치는 기운들, 가족 간의 말이 많이 생기는 부분들이 좀 들어올 수 있다. 또 머리가 좀 아프다, 스트레스 좀 받을 수 있는 기운들이 들어와요. 우리가 뭐 상문이 들어온다고 했을 때 이 상문이 갑자기 들어오기보다 들어와야 되는 것들이 들어오는구나. 저희가 항상 이 운세를 봐드릴 때 통계적으로 그냥 이렇게 영을 띄어서 보는 거지 한 사람의 한 사람의 그런 점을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건 본인의 이름과 얼굴과 이걸로 점을 보시는 게 확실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문 얘기를 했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하시지 마시고 걱정이 되면 한번 점을 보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해요. 이 부분들은 좀 상문이 들어오는 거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집이에요. 세월이 흘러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일이구나 라고 하고 마음을 그냥 좀 가다듬고 그러고서 이번 갑진년 지내시면 좋겠다. 가족 간의 얘기 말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말로 다 풀릴 수는 있다라고는 해요. 이 말을 했기 때문에 시끄럽긴 했어도 마음은 편해졌구나. 이 정신적으로는 조금 그래도 막 신경 쓰고 눈치 보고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편해졌구나 라고는 하시기 때문에 오로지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챙겨가시고 자세한 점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2024년에 들어오는 갑진년에 우리 양띠분들 이번 연도도 좋은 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올해도 무탈히 잘 지나가실 수 있기를 바랄게요. 서하신녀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당 서하신녀였습니다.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